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2022년 4월 9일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 마이너스 5.6%, 나스닥 마이너스 14.6%, S&P 500 마이너스 6.4%인 상황입니다. 다우는 소폭 올랐고요. 나스닥은 많이 좀 빠졌고 S&P 500은 4400 수준을 계속 지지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빠지는 걸로 마무리가 됐고요. 다우의 경우 종목 수가 적기 때문에 구성하고 있는 종목이 워낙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몇 개의 종목이 크게 좀 오르거나 하면 나스닥과 S&P 500의 흐름과는 조금 다른 경향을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S&P 500의 하락 추이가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7%가 안 됐는데 나스닥이 거의 2배 가까이 지금 빠져있는 상황에서 조금 기술주들이 훨씬 많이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욕 마감 기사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뉴욕 마감 기사가 한 세네 꼭지를 잡아서 이제 기사를 쓰는데 이런 날 같은 경우에 이제 꼭지를 구분을 안 하고 그냥 통으로 제목 하나에 그냥 내용을 다 적어놨었어요. 근데 그런 날은 딱히 별다른 이슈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날 같은 경우도 딱히 국채금리가 좀 상승해서 기술주가 내린 거 말고는 크게 이슈가 없이 일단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흘러내렸다라는 거고 별다른 이슈 없습니다. 매크로적으로 계속 전쟁 지속되고 있고요. 장단기 금리차 역전됐었다가 지금 계속 흘러오고 있는데 다시 반전하긴 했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일드 커브가 지금 평탄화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입니다. 바클레이즈의 마네시 데스판데 미국 주식 전략 책임자란 분은 비정상적으로 빠른 금리 상승은 인플레를 잡기 위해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죠. 기존 연준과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일시적 인플레이션 주장이 얼마나 순진했던 것인지를 보여준다. 페드의 파월 의장도 초반에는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인 것이다 라는 상황에서 지금은 구조적인 거다라는 쪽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전의 판단이 좀 오판이었다라고 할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는요. 연준은 이제 공격적으로 커브를 뒤따라 잡아야 하는 상황이고 우리는 조심해야 하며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라고 본다. 주식시장의 상승 여력을 높게 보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맞을 수도 있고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현금이 금속과 광물 관련 ETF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 상황이 좋지 않고 원자재 관련된 것들이 많이 오르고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쏠려오고 있고 지금 이쪽이 best buy다 포지션이 이런 얘기입니다. 이날 10년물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기술주들이 완전히 흘러내렸고요. 나스닥이 거의 마이너스 3% 마삼 가나 했는데 그렇진 않았고요. 어쨌든 흘러내렸습니다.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이렇게 전문가들이 향후 시장이 안 좋을 수 있다. 상승 여력이 제한적일 것 같다라는 전망을, 게다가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상승 여력은 제한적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누구나 알 수 있는 추세적인 그런 뉘앙스의 멘트를 치는 것 자체를 어떻게 참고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습니다.
지난번에 약간 일시적으로 반등했던 것처럼 혹시나 좀 반등을 주는 타이밍이 와준다면 그것이 최소 1년의 시계열로 볼 때는 상승이 아닌 하락 국면일 때 시계열을 봤을 때는 넓은 시각에서 일봉 주봉이 아닌 연봉으로 봤을 때 그것을 일시적 반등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그래도 시장은 금리 상승이나 긴축이 이미 선반영돼 있다. 마법의 단어 선반영. 실적 좋은 기업은 일단 난 간다. 난 모르겠고 됐고 일단 난 갈게 하면서 올라갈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전문가의 멘트나 지금의 매크로적으로 안 좋았던 상황들, 지정학적 이슈들, 부차 인권 탄, 굉장한 학살 이런 걸 봤을 때 우크라이나 부차 학살 이런 거 보면 전쟁도 안 끝날 것 같고 계속 안 좋은 일만 일어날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이번은 좀 다를 것 같고 참 그래요. 신경이 쓰여요. 목표했던 주가가 오면 팔아라, 혹은 장기 보유하다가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면 팔아라, 생애 주기상 꼭 매도가 필요한 시점에 팔아라, 이런 관점을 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질 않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참 주식이라는 거는 특히나 장기로, 장기라 하면 길게는 10년 넘게도 있겠지만 최소 3에서 5년 정도를 장기로 바라볼 때 그 과정은 참 지루하고도 힘겨운 자신과의 싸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도 코로나 때 타이밍에 머리를 얻어맞고 시작했으니까 최소 지금 2년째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멀었죠. 장기 3에서 5년, 3년도 안 됐고 5년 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사실. 그런데도 힘겨운 싸움이라 이렇게 투덜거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워낙에 유튜브에 영상이 많습니다만 어떻게 하다 보니 알고리즘의 선택으로 제가 이 영상을 보게 됐는데 영상 내용이 되게 좋았어요. 이게 어느 터닝 포인트라는 분의 짜집기 영상 같은데 외국 영상을 짜집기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근데 되게 의미가 나름 있었어요. 이분이 투자에 대한 좀 견해가 있으신 분이고 이분이 사회자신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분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하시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예요. 한 달에 1시간씩만 투자해라. 그러니까 투자에 시간을 많이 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 공부를 열심히 많이 한다고 막 고시 공부하는 것처럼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좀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 투자라는 세계는 워낙에 복잡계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고 막 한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노력을 안 하고 조금 편안하게 한다고 해서 또 안 되는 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냥 시장이 미스터 마켓이 올려주면 올라가는 거예요. 가격이니까 수급에 따라 혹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것이지 이것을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종목 피킹을 막 잘하고 하면 물론 좋겠지만 매도와 매수의 시점 차이 타이밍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게 막 노력을 많이 한다고 더 아무래도 조금은 낫겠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뭔가 이게 더 잘 되고 하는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을 저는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의 시간만 들여 투자를 하라라는 이야기도 좀 공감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는 얘기는 가치 투자의 투자의 대부인 존 보글이 말했던 뱅가드를 만들었던 존 보글이 말했던 거랑 거의 동일한 맥락이에요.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수수료를 증권사에 너무 많이 납부한다. 매도 매수를 통해 수수료를 너무 많이 쓰고 있고 그런 것들이 누적돼서 축적돼서 복리로 그런 수수료가 작용하면 얼마인지 아느냐 계산해보면 굉장한 수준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매우 지루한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결국 성과를 만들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매일 1시간만 인덱스 펀드나 지수 추종하는 ETF, 스파이나 부나 QQQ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해라. 그리고 정말 좋아하면 일부 개인 기업을 사서 하라, 이런 내용인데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되게 지루하고 재미가 좀 없죠. 보다 지루한 투자를 해나가면서 결국에는 투자 자산이 불어나고 경제적 자유를 향해가는 그 여정. 그 와중에 일시적이고 어느 정도의 매도 매수가 있다면 그것이 좀 운용의 묘가 되겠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시장에 살아남아서 함께 지수와 함께 걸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전체적인 주가의 지수를 길게 10년, 20년으로 놓고 봤을 때 짧은 기간에 상승 순간을 놓치면 주가의 레벨이 달라져 버립니다. 1000대에서 놀다가 어느 순간에 포인트를 넘어가면 2000대에서 놀고 하는 것처럼 주가의 레벨이 달라져 버리는 그 타이밍에 완연한 랠리를 잡기 위해서 계속 시장에 살아남아서 버티고 있는 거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순간을 위해서 계속 평단가를 추가 매수를 조정하면서 버텨내고, 혹은 오르고 있으면 조금 더 주수를 확보하고 하는 식으로 좀 평단가가 오르더라도 그런 식으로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평가 6,400만원 되어가고 있고 마이너스 4% 찍혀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함없이 주수를 모으고 저축하듯이 모아 나가겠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애플 1만원, 알파벳 1만원, AMD 1만원, 엔비디아 1만원, 유니티 2만원, ETF VOO 1만원, 총 7만원 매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주가 추이에 스트레스 좀 받으시고 마이너스 찍힌 내 계좌를 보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은 저를 보면서도 같이 또 함께 위안 받으시고 함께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당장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해 그때 미래의 나를 위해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니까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힘든 때일수록 오히려 가치가 떨어진 것이 아닌 그런 펀더멘탈이 단단한 기업들은 오히려 리스크가 많이 걷어낸 거품이 좀 없어진 그런 담백한 상태가 되는 상태니까 지금이 오히려 더 좋은 기회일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다. 위기와 기회는 합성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양면 같기도 하고 지금이 위기지만 기회일 수 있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